xn에 대한 그 다음 일반항, 즉 다시 말하면 혹은 함수식을 해서 그 다음 next 문제를 풀어야 될 때는 이렇게는 못합니다. 이렇게 못 찾아요. 다시 말하면 xn의 일반항 형태를 찾는 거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인 거야. 오케이? 문제에서 여기서 조금 더 난이도 높여서 레알 4.5 4점이 됐을 때, 그죠? 자, 봐봐. 선생님 하는 거 잘 봐. 내가 지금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얘를 갖다 그냥 선생님이 AN이라고 할게요. AN이라고. 그럼 얘를 AN의 좌표는 XN, 이렇게 돼요. N번째를 XN을 잡을게요. 요거의 일반항이니까. 그죠? XN. 그러니까 뭐 small AN 해도 되는데 여기 지금 large AN이니까 헷갈려서 XN. 그럼 얘 뭐 되는 거야? Y 좌표는 2 루트 XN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바로 BN이죠. BN. 그죠? 그럼 BN은 뭐냐면 Y 좌표 똑같은 거야. 그죠? 그러면 2 루트 XN인데 Y는 X니까 얘도 X좌표도 2 루트 XN이야. 그러면 A2에 해당되는 얘가 바로 뭐 되는 거야? A N 플러스 1번째죠. N 플러스 1번째. 그럼 얘가 요거 X 2 루트 XN, 컴마 Y 좌표 뭐냐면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2의 루트 2의 XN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죠? 여기 X좌표 똑같고 얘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아, 얘 상태 AN 플러스에서 이게 AN에다가 여기 XN이야. 그럼 얘가 무슨 자리입니까? XN 플러스 1 자리죠. 즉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점화식, 이웃하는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전항에서 그 다음 항 갈 때 30 더해진다. 이게 바로 뭐야? 등차 수열의 점화식이잖아. 전항에서 그 다음 항 갈 때 30 곱해진다. 등비수열의 점화식이잖아. 전항과 그 다음 사이의 관계식. 얘가 점화식이죠. 뭐냐면 이렇게 나옵니까? X 전항에서 그 다음 항 갈 때 어떻게 된다고? 이거라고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알겠지? 자, 얘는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내가 말했잖아요. 몇 개 계속 말하죠. 원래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점화식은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이거에다가 원래 조화 수열도 있고 해가지고 그것까지 포함해서 일반적인 형태의 점화식이라고 하는 것이 5개가 있었어. 그러면 똑같은 이거 얘를 갖다 이렇게 등차 수열의 점화식, 이거 AP 등차 수열의 점화식이다. 그러면 AN 플러스 1 AN 더하기 D 해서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등차 중항 갖고도 표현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옆의 합과 같대더라. 그죠? 이것도 이웃하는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이잖아. 이게 바로 뭐죠? 등차 중항이죠. 그럼 이렇게 표현하거나 이렇게 표현하면 등차 수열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일반적 형태 5개가 있었고 특수한 형태 7가지가 있었어. 그 특수한 형태 7가지는 이제 교과 과정 뺍니다라고 싹 말을 해놓고 그 멘트만 안 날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그 특수한 형태의 7가지야. 중에 하나야. 그 뭐냐면은 차수가 다른 경우야. 7가지 중에서 여섯 번째 해당하는 거였었거든. 차수가 다른 거야. 전항과 그 다음에 차수가 다르죠. 얘 1차고 얘 몇 차죠? 2분의 1차죠. 그죠? 그러면 차수가 다를 때 우리가 풀기는 너무 힘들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차수를 맞춰줘야 돼. 그러면 차수가 왜 달라? 요 뒤에 지수 부분이 다르니까 차수가 다른 거잖아. 그럼 지수가 지수 역할을 못하게끔 해. 그래서 응에 태양이 뭐죠? 로그죠. 엄청난 큰 수, 어떤 밑이 있고 지수가 몇만 승이야. 빛의 속도 막 이런 것들. 그죠? 근데 그 지수가 지수 역할 못하니까 앞으로 뚝 떨어져 라고 하는 게 사람이 만든 LOG, 로그라는 기호란 말이야. 그래서 얘를 뭐 하는 거죠? 양옆에다가 밑을 2로 하는 로그를 씌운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죠? 로그 2의 xn 플러스 1은 자, 로그 2의 2 루트 xn 이렇게 돼. 그럼 조금만 더 적으면 얘는 쪼개지죠? 로그 2의 2 플러스 로그 2의 루트 xn이야. 루트 xn인데 xn 얼마죠? 2분의 1승 이렇게 적는 거죠. 그래서 얘를 갖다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로그 2의 xn 플러스 1 넘겨 얘가 얼마 돼? 1 되죠. 1 플러스 얘 앞으로 떨어지니까 2분의 1 로그 2의 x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xn, xn 플러스 1 차수가 똑같아졌죠. 그러면 얘를 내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그냥 참고로 들으세요. 로그 2의 xn을 쌤이 그냥 새로운 함수 bn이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얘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 얘가 바로 뭐 되는 거야? Bn 플러스 1은 얘가 2분의 1 bn 플러스 얼마? 1이라고 하는 이런 특수한 형태의 점화식의 또 형태 나와. 이게 바로 뭐냐면 전항에서 그 다음 갈 때 만약 2분의 1이 없으면 1씩 더해지는 등차 수열이죠. 뒤에 1이 없으면 뭐냐면 2분의 1씩 곱해지는 등비 수열이야. 그래서 얘는 선생님이 예전에 8년 전 이럴 때 수업할 때 뭐였냐면 등차와 등비가 섞여 있는 형태가. 그래서 솔루션 어떻게 푼다? 등비 수열로 만들어라. 새로.